1480년 이반 3세가 이끄는 모스크바군이 몽골군과 대치하는 상황이 옵니다. 우크라강을 사이에 두고 말이죠. 하지만 총으로 무장한 모스크바군은 몽골 제국이 감당할 만한 상대가 아니었죠. 지원군이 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은 몽골군은 그대로 후퇴했습니다. 이제 이반 3세는 모스크바에서 자신의 야망을 더 크게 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스크바는 빠른 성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몽골 제국의 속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우그라강에서의 대결 이후 이반 3세는 조공 바치기를 거부하여 몽골의 화를 돕게 되지만 응징은 이루어지지 않았죠. 몽골 제국 최고위층에서 통치에 대한 균열이 발생하기 시작했고 금장 칸국은 내분에 의해 작은 칸국으로 분열되었기에 모스크바는 마음껏 확장할 수 있었죠. 이반 3세는 계속 루스의 소규모 공국들을 장악해 나갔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죠. 그중 일부 공국은 모스크바의 숙적 리투아니아가 100년 넘게 다스려왔던 곳이었죠. 이반 3세는 이 지역을 되찾기로 결심합니다. 1500년이 되자 이반 3세는 모스크바를 도시나 단순한 일개 공국이 아닌 루스족 전체를 대표하는 세력으로 키워냈습니다. 이반의 뒤를 이은 바실리 3세는 자신이 모스크바 땅이라고 믿는 리투아니아 영토를 싸워서 되찾기로 결심하죠.